고민 있으시군요.
네.
레드썬.
어? 제 방이에요. 근데 좀 답답해요.
그럼 문을 열고 환기를 시켜봅니다. 문을 여니 시원한 바람이, 그리고 미세먼지가 들어옵니다.
어, 시원하다. <laughs> 머리 먼지 쌓였어. 아, 어떡하지?
표박이 생활도감 일라이트 샴푸.
야, 씨 뭐야?
미세먼지 쌓인 머리엔 생활도감 일라이트 샴푸.
아, 왜 거기서 왜 나오는 걸?
레드썬! 당신은 거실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 앞엔 어떤 가루가 뿌려져 있습니다.
이게 뭐지?
따라합니다. 일라이트.
일라이트.
미세먼지 흡착해 제거할 수 있는 일라이트.
일라이트!
생활도감 샴푸 속에 들어있는 일라이트!
야, 씨 뭐야? 나 갈래요. 아니 아니 아니.
레드썬!
그래도 깨끗해진 기분이야.
샴푸로 머리를 감은 당신, 책상 위에 어떤 글씨가 보입니다.
연필, 실리콘, 지우개.
잠깐 눈을 감고 떠볼까요?
어? 실리콘이 없어요.
네, 맞아요. 실리콘이 없는 생활도감 트리트먼트.
응?
효과적인 영양 공급은 물론 실리콘이 없으니까 산뜻하게 마무리됩니다.
부드러워요.
고민 해결!
저기요, 그거 제 고민이 아니.
바른 제품으로 바른 습관을. 생활도감 일라이트 샴푸 and 트리트먼트. 치료, 아니 영업 성공. 당신도 생활도감에 빠지게 됩니다. 레드.